안녕하세요. 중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주시 호암동에 위치한 세영더조은 아파트 올 수리된 집 구경 왔습니다. 아파트 일 층이 필로티로 뚫려 있어 동 앞뒤로 주차가 가능하겠네요. 또한 분리수거장과 놀이터가 가까워 생활하기 편해요. 아파트 뒷동 매물 볼 때 팁! 낮에 방문하여 아파트 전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해가 잘 들어오는지 꼭 살펴보세요. 자, 이제 아파트 내부를 보러 가볼까요? 집을 보기 전 올 수리 전에는 어땠는지 비교를 위해 기본 상태인 집 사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후 분위기가 완전히 상반되죠? 현관이 넓고 수납 공간도 많아서 활용도가 아주 좋아 보여요. 샤시 포함 완전 올수리한 집으로 신축처럼 깔끔하고 인테리어가 예뻐요. 정남향 집이라 아침부터 오후까지 햇살이 가득한 집이에요. 화이트와 연한 핑크로 전체를 통일감 있게 깔끔한 내부로 바꾸어 놓아서 어떤 가구와 아이템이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주방 한쪽 벽면도 모두 수납장으로 채워져 있답니다. 주방 뒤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모두 들어갈 만한 크기의 세탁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바로 보이는 디귿자형 주방이라 아이가 노는 것을 바라보며 요리할 수 있겠네요. 세영더조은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보다도 더 많은 수납 공간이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안방에는 파우더룸도 따로 있고요. 여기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안방 화장실은 그레이와 블랙 위주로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작은 조명 하나까지 모두 교체된 집이에요. 또한 방 세 개 모두 맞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세심하게 신경 쓰고 교체한 흔적이 느껴지는 예쁜 집입니다. 지금까지 충주시 호암동에 위치한 세영더조은 아파트였습니다. 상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